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그리고 기독자유통일당 당원 여러분. 이어도에서 평양까지, 이어도에서 평양을 넘어 북경까지 복음통일의 씨앗을 뿌리는 남자들의 이야기, 고영일 성상훈의 CMS 클럽 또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예, 기독자유통일당 고영일 대표님이시고요.
예, 예.
변호사십니다. 제가 왜 자꾸 변호사라고 강조하냐면, 우리 고소고발하는 애들, 야, 내 변호사 아는 변호사 힘센 변호사 옆에 있으니까 이씨 고소고발하지 마라고. <laughs>
아니, 우리가 고소고발을 더 이제 해야죠.
그러니까.
제가 성이 고씨입니다.
예. <laughs>
고발과 고소에 능합니다. 그리고 그걸 방어하는데도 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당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법률적으로도 돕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서 복음 통일을 이루고 북경까지 밀고 들어가는 그날이 속히 오길 기대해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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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게 자유를, 진실을 알리고 자유를 알리려고 하다가, 억압당하고 고통받는 분들은, 기독교 신자 아니라도 좋습니다. 기독 자유통일당에, 이렇게 당원이 되십시오. 그러면 고영일 대표님이 또 다 뒤에서 도와주시고 하니까, 하여튼 우리가 힘을 뭉쳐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기독교 세력은 미국하고 또 연결돼 있고, 아니, 미국의 기독교 세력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쉽게 건드리지 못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우리 한미동맹에 대해서 자꾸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한미동맹은 단순한 군사 동맹이 아니라 이 복음의 동맹, 기독교 동맹입니다.
예. 예. 기독교도, 예, 교회 동맹, 교회 동맹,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른 동맹하고 달리 영적인 동맹이라 일반적인 동맹으로 깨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아무리 주사파가 와도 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하나님이 맺어놓은, 그 동맹이기 때문에 이거를 건들려고 했던 종북 주사파들, 어리석은 인간들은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요, 재밌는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아, 재밌는 게 아니죠. 자, 윤석열 대망론이 뜨고 있는데, 자, 국정원 무력화시킨 주범이 윤석열인데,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 남재준 구속시킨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예, 지금 국정원장하고 국정원 직원들, 남재준 예, 그 참모총장뿐만 아니라 국정원 직원들이 한 20, 30명, 20, 30명, 한 100여 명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국정원장, 예. 예, 예,
이 모든 사건 처리를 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총장이 뭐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고 국민 보호하겠다. 그러면서 뭐 엄청나게 자기가 탄압받는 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뭐 수호천사인 것처럼 투사인 것처럼 하면서 윤석열 총장이 전격 퇴임을 했는데, 자, 이 과거 기사들 한번 보니까 이거는 2019년 6월 18일 기사네요. 옛 국정원 댓글 수사팀 윤석열 사단 검찰 실세로 부상했다.
그러니까 윤석열 이 사람이 국정원 무력화의 주범인데 어떻게 국정원을 무력화시키는가를 보면은 원세훈 전 국정원장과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을 청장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박근혜 정권에 있을 때 <clears throat> 원세훈이면 그 앞전에 이명박 대통령 때 국정원장 아닙니까? 아, 김용판도 그렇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했는데 윤석열 이때 팀장이 상부 보고 없이 상부에 보고 안 하고 구속영장을 청구를 해버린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검찰의 뭐 조직 뭐 그런 내규 이런 거를 위반을 해놓으니까 수사를 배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뭐라고 했냐면, 와, 내가 엄청난 외압을 느꼈다 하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그 출세욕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기 출세욕에 국가정보기관을 해체하는데 그 앞장을 선 사람이 지금 윤석열이다.
실질적으로 이제 국정원 지금 뿐만 아니라 국정원 직원들에 대한 수사, 그리고 그걸 통해서 현재 하여튼 수많은 국정원 전 직원들이 지금 구속돼서 현재 재판을 받고 있거나 수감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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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그것뿐만 아니고 두 대통령 전부 다
그죠?
구속시킨 사람이죠.
예.
사람인데 사실 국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사퇴했다고 하는데, 만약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저희들이 지난번에 고발했던 문재인에 대한 이적죄 행위, 이적행위에 대해서 수사를 하셔야지.
예, 예, 예. 예, 수사 안 하잖아요. 예.
그리고 이 USB 사건에 대해서도 수사를 문재인이 레임덕 현상이 발생할 때까지 그 자리에 버텨서 수사를 해줬다면 우리가 공정하게 종전의 대통령들뿐만 아니라 현재의 대통령에 대한 주사파에 대한 진짜 그 법의 잣대를 대고 공정하게 처리하는 검사라는 이런 인정을 해줄 수 있겠지만, 우파 대통령과 우파들에 대해서는 엄정한 수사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이 USB 사건이라든가 이적죄에 대해서 심판해야 될 시기에 본인이 그 자리를 놔버리면 누가 되겠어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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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재인이 시킨, 문재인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검찰총장이 들어서면 이 우파들의 그 지금 현재 상태는 너무나 불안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이 보시면 윤석열 그 자기가 이제 수사할 때 팀장이 이 국정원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네.
압수수색했는데 가니까 아무것도 없더라. 가니까 방 번호만 붙어 있고 아무것도 없더라 하면서 야, <clears throat> 이 그 국정원이 이 저기 뭡니까 이 저 수사를 방해하고 있다. 언론 플레이를 또 했죠. 그게 언론 플레이의 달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국정원이 압수, 그러니까 나중에 뒤에 보면은 그 수사가 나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 국정원 압수수색 조작 관련해가지고 수사 사법방해 면밀히 검토하겠다 하고 뭐 국정원이 엄청나게 뭔가 조작한 것처럼 뻥을 튀기고 언론 플레이하고 자기가 부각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비리를 파헤치기 위한 뭐 그런 위대한 검사, 정의로운 검사인 것처럼 하면서 박근혜 정권도 무너뜨리고 이 저기 이명박 정권도 박근혜 정권에 몸담고 있으면서 이명박 정권을 무너뜨리는데, 여기 보시면은 남 전 원장, 남재준 전 원장은 당연히 사법 처리돼야 하는 것이다.
예. 예.
이는 검찰이 국정원에 농락당한 사건이다. 그랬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 수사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과거에 우파 정권 인사들에 대한 수사를 할 때는 정말 강력하게 이렇게 밀어붙이고 거의 이제 조직을 해체하는 수준까지 밀어붙였으면서 현 정권에 대해서는 전혀라기보다는 하여튼 소극적인 태도로 이제까지 일관되게 해왔는데요.
예. 예.
근데 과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나왔다고 선포하는데 그 말에 이제 신빙성이 굉장히 신빙성을 우리가 주기가 어려운 거죠.
그죠. 여기 자료를 또 보시면 국정원 심리전단 70여 명 중 4명을 기소유예하고 나머지는 이제 무혐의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서울중앙지검의 특별수사팀 윤석열 팀장이 수사를 했는데 4년간 4년이면 1460일입니다. 동안 댓글 5333개를 달았어요. 국정원 직원들이. 그런데 정치 관련, 선거 관련 내용은 1977개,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꼴로 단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댓글을 3.65개를 달았는데 그 중에 한 개다. 그런데 <clears throat> 국정원장이 뭐라고 지시했냐면, 야, 종북 좌파들이 제도권에 진입하는 걸 저지하라. 이거는 국정원의 고유의 업무예요.
당연하죠. 한국의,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려면 대한민국의 이제 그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부정하는 종북 좌파들이 들어오면 대한민국의 체제는 무너지는 거예요.
예.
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루어진 기관이 그 기관 자체의 업무가 국정원인데 이거를 아예 이제 해체시키려고 달려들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제 이 사람의 신분, 진짜 정체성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이 가게 하는 이런 행동들이었습니다.
예. 그죠? 국정원 해체를 주장한 거는 북한 애들이 주장한 거고 중국 공산당 애들이 주장을 한 건데, 왜 윤석열 그 검찰총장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국정원을 갖다가 뭔가 엄청나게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뻥튀기 하고 언론 플레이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는 하루에 댓글 3개 달았는데 그 중에 1개, 그것도 정부 정책을 막 애들이 거짓말로 여론선전, 북한 사이버팀, 중국 사이버팀들이 여론전하고 하니까 아니 그게 아닙니다 하고 사실관계 바로 잡아주는 댓글 달았는데 그거를 댓글 선거 개입했다 해가지고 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선거에 개입한 것처럼.
이 잡아들이고 했는데,
자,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뭐 국제 정치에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의도를 보지 말고 예, 능력, 행동을 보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행동. 예, 예.
그러면 우리가 열 길 되는 사람, 아니, 그러니까 열 길 되는 물속은 우리가 볼 수 있어도 한 길 안 되는 사람 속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의도를 알지 못할 때에는 그 사람이 해온 행동들을 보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또 있어요. 변창훈 검사가 또 자살했지 않습니까? 수사받다가 국정원의 공안 검사가 자살했어.
예. 예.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저기 뭡니까? 그 검찰청 총장 그 후보자 청문할 때 변창훈 검사 죽음이 정말 비극적이면 흐흐흐 하고 또 눈물 흘리고 했습니다. 아니 그럼 자기가 수사를 그렇게 이상하게 해가지고
자기가 수사를 해서 죽었는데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변창훈 검사가 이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된 건데 본인이 그 방송 앞에서는 눈물을 흘려요.
예. 그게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 거야. 악어의 눈물.
예.
그 위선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수사를 해가지고 나온 게 뭡니까? 나온 게 댓글 하루에 3.6개 달았는데 4년 동안 하루에 3.6개 달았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정치적인 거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드루킹 사건에서는 하루에 몇 개 달았을까요? 어?
거의 뭐 9천 몇백만 개 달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1,000만 건 달았습니다. 1,000만 건. 그 전체, 예, 전체가 1,000만 건에, 거의 1,000만 건에 달할 정도로 달아놨는데, 예, 그러면 그런 부분하고 관련돼서, 예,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될 일이지.
아, 1,000만 건인가요? 예, 예, 예.
이거 뭐 하루에 3.6개 단 거 가지고 무슨 이런 대선에 개입했는지, 공직선거에 개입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죠.
예. 예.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윤석열 그 검찰총장 후보자가 변창훈 검사 투신 후에 한 달간 앓아 누울 정도 괴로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대한민국 그 국정을 갖다 완전히 그 국정원 자체를 갖다 엉망진창으로 완전히 해체하다시피 하고 국정원장을 지금 3명이나 잡아놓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전직 국정원장이 다 들어가 있죠.
이래가지고 지금 저항하는 국정원을 완전히 마비를 시켜가지고 무력화시켜 사실상 해체를 시켜놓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국정원만 해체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MB 정부에서 아니 저기 그 문재인 정권에서 그 또 군인들 싹 다 바꾼 다음에 군사 재판에서 기무사를 갖다가 댓글 사찰이다, 댓글 활동을 했다 해가지고 국정원 직원들을 다 구속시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응. 예. 예. 기무사 해체하고 기무사령관 했던 이재수 장군도 결국 이 모욕을 견디지 못해서 수사할 때 이제 그 뒤로 수갑 채우고, 이거는 김경수 같은 그런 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 대한 수갑도 안 채워요.
이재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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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국에도 수갑 안 채워요.
예.
그러나 국군 기무사령관, 그 다음 국가정보원장관, 이건 다 수갑 채웠습니다.
명예로 먹고 사는 사람들한테 명예를 그냥 떨어뜨리면 이 사람들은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 모욕을.
그러니까 홍준표 의원이 야 윤석열, 야 드루킹 등 문재인 대통령 관련해가 여부 문재인 대통령 관련된 수사에 직을 걸어라. 네 한 게 뭐야? 아무것도 안 했잖아.
네, 바로 그겁니다.
예.
현재 지금 윤석열이가 칼끝을 겨눠야 될 곳은 청와대를 향해서 칼끝을 겨눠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다. 그리고 레임덕까지 이끌어냈을 때에는 이 사람을 우리가 대선 후보로 국민들이 인정하지 말라고 해도 했을 겁니다.
예.
그러나 가장 결정적인 시기에 등을 보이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자기는 사퇴하겠다.
예.
그럼 나머지 수사들은 어떻게 누가 할 거예요?
예.
할 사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엘리트들이 이게 다 기생충이 돼버린 게 조선 말기에 그 선비들이 그 뭐 국민들 피 빨아먹고 산 거 아닙니까?
네.
아무것도 안 하고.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한 수사는 정말 초라하게 했으면서 단순히 쇼맨십만 가지고 했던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우리 국민들이 정확하게 그 실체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대한민국의 엘리트층들이 이게 지금 뭐가 문제냐면요. 말하고 행동하고 틀립니다.
네, 맞습니다.
말하고 행동하고 틀리니까 이게 사기꾼이고 이 기생충이고 이 정말 거짓말 그냥 먹을 게 있으면은 제일 먼저 숟가락 들고 가가지고 다 먹고 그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될 때는 다 도망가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당이 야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개판으로 하니까 대통령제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각제로 가려고 해요. 김무성, 유승민이 또 김종인이 국민의힘 쪽 그리고 저쪽 민주당 뭐 홍석현 뭐 그런 사람들 다 내각제 하겠다고 하는데 윤석열이를 얼굴마다 뭐 내세우고 나머지는 자기들은 다 내각제 하겠다는 그거 아닙니까? 그 지금 짜고 치는 고스톱이지. 그러니까 조국이가 뭐라고 했냐면 야 윤석열 야망의 씨앗 MB 박근혜 대통령 감옥 보내고 문도 감옥 보내려고 야 잠재 피해자 인식하고 있다. 네가 피해자냐 임마. 대통령 2명 감옥 보내놓고 그 소리를 했어요 또.
그러면 지금 문재인에 대한 수사가 들어갔어야죠.
예.
왜냐하면 이적 행위가 남북군사기본합의서라든가 이번에 USB 사건에서 이적죄 혐의가 명백한 사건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형법상 외환죄에 들어있는 이적 행위를 보면서도 가만히 눈을 감고 있다가 은근슬쩍 사표를 내고 내년 대선에 출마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법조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이율배반적이고 굉장히 비겁한 모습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비겁한, 야비하고 비열한 거죠.
네. 예, 예, 맞습니다.
비열하고, 그리고 이제 하이에나 같은 그런 모습이죠.
예.
왜냐하면 대한민국 다 그냥 엉망진창 만들고, 대통령 구속시키고, 자, 보십시오. 전직 대통령 2명이 무슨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어가지고 구속 수사를 했습니까?
영장 청구엔 이 사실이 있었습니다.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아, 전직 대통령들이 뭐가 아쉬워서 도주합니까? 뭐 증거인멸 방송 다 나온 자료들, 그 국정 자료에 다 나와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건 이 문제, 윤석열은 반인륜적 범죄 행위자인 거. 왜 나이가 60이 넘은 그 여성 대통령을 갖다가 지금 몇 년째 지금 감옥에 가다 놓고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재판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MB는 어떻습니까?
MB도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로 나이들이 그 70 넘은 그런 노인들을.
아, 자기들은 다 전직 전관예우 이런 거 받아 먹으면서 전직 대통령에 대한 기본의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기본도 예의도 안 갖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맞습니다. 예.
그것만 있냐? 자, 이게 보십시오. 국회가 2016년 12월 9일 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합니다. 탄핵을 하는데 여야가 지금 다 짜고 친 고스톱으로 탄핵을 했고, 그리고 이제 각 조중동 할 것, 각 방송에서 뭐 가짜 태블릿 PC가 뭐 최순실 건이 뭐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보톡스를 맞았니, 그 뭡니까, 무슨 뭐 저기 뭐 성기능 강화제 뭐 그런 거를 뭐 먹었니, 뭐
아니, 보톡스 맞은 게 무슨 죄입니까?
그 뭐 저기 전부 다 허위 사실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저기 뭐 청와대에서 구술했니, 남자를 불러다 잤니, 온갖 허위 사실 퍼뜨리고 해가지고 국민들 그 민심을
이거는 허위사실이랑 명예훼손이 분명한 거고, 이제 위기한 업무방해도 되는 거죠, 사실은. 예.
그래가지고 한 3개월 반 정도 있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됩니다. 2016년 3월 30일 날 구속이 되는데, 탄핵을 당했는데 어떻게 증거인멸에 우려가 있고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도주의 우려가 있습니까?
법원에서 전부 다 압수수색 영장에서 다 볼 수 있고, 현직이 없는데.
자, 그리고 이재수 <clears throat> 사령관을 이렇게 수갑을 채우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 명예, 자존심 상해가지고 자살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재수 세월호 민간인들 사찰했다는 게 무혐의 났어요. 그런데 또 부하들은 또 군사재판에서 또 이 뭐 형 때리고 또 괴롭히고 있는데, 이 보십시오. 전직 대통령을 갖다가 무슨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습니까? 여기까지 포토라인에 선 것만 해도 개망신인데 수갑을 채웠어요. 경찰이 3명,
전직 대통령, 대한민국의 얼굴이었던 사람을 수갑을 채워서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아니, 김경수만 못합니까?
예.
김경수는 채우지도 않고 조국이만 못합니까?
또 이재용이도, 이재용,
이재용 회장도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우파 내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반드시 수갑을 취해서 국민들 앞에서 모욕을 주고.
예.
그러나 이 보십시오. 김경수 어땠어요? 뻔뻔스럽게 서류 들고 나와요.
예.
예. 그리고 이 유죄, 그러니까 지금 그 공직선거법 위반 부분은 무죄로 나오고 나머지 부분은 유죄로 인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법정 구속 안 해요.
예. 예.
왜 그럴까요? 나머지는 다 법정 구속을 하고.
그러니까 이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예.
민주당 뭐 저기 국민의힘 요 내각제 하겠다는 사람들이 짜고 치면서, 야, 문재인 정권 대통령제 도저히 안 되겠다. 개판 치니까 내각제로 갑시다. 뭐 누가 할 거야? 대통령? 대통령 얼굴마다 윤석열을 세우고 나머지 자기들 여야가 다 자기들 기득권 챙겨 먹겠다는 겁니다.
이 경찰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얼마나 비열하냐면요. 저를 갖다가 중국인 사자 명예훼손으로 경찰이 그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우리가 서울로 사건 이송을 해달라고 3번이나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이송 요청 안 했어요.
예, 실질적으로 우리 이제 성 대표 같은 경우는 주소지가 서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경기 경찰청에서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관해달라고 하면 피의자 주소지에서 얼마든지 수사가 가능한 거예요.
그죠? 수원까지 가야 되니까 3번이나 했는데 그 3번이나 사건 이송 요청서를 보냈는데 이송을 안 해줘.
네.
그래가지고 이제 체포영장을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집에서 경찰서까지 갈 때는 수갑을 안 채웠습니다. 그런데 경찰서 마당에 딱 들어가니까 수갑을 차시죠. 왜요? 아, 규정이 그렇습니다. 아니, 야, 집에서 채워야지. 막 여기 다 여기 들어왔는데 뭘 수갑을 채우냐고.
경찰서까지 그대로 와서 아무런 도주 우려가 없는 사람 굳이 경찰서에서 수갑을 채워서 유치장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변호사도 다 이렇게 불렀고, 변호사가 변호사 올 때까지 수갑을 채우고, 화장실 가면은 화장실 갈 때만 풀어주는 거야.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욕을 주고 압력을 넣고 하는 게 그게 대한민국 경찰이고 검찰이고 이 비열한 사람들이 무슨,
김경수는 유죄 판결 선고 고등법원에서 나왔다니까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안 치워요.
예.
자, 하여튼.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무슨 대통령, 대한민국의 보수의 어르신들 여러분, 엊그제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탄핵 무효 억울합니다 구해주십시오 하던 분들이 지금 다 윤석열 대통령 차기 대통령하고 그리고 저 윤석열 쪽에 캠프에 들어가려고 줄 서려고 또 그러고 있다. 아, 진짜
자, 그리고 윤석열 씨가 또 요새 다른 사람들을 계속 접촉하고 있다고 하던데, 하여튼 접촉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어떤 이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죠.
사람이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 예. 그 정대철, 김한길 다 민주당 쪽 사람들입니다.
혹시 그 양정철 이쪽하고도 뭐 만났다는 이런 뭐 뉴스 보도도 간혹 나오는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이게 다 내각제로 가려고 짜고 치는 그냥 역할 분담하면서 서로 싸우는 척하면서 뭐 이성윤이가 악역 맡고 이성윤이 때문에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수사를 다 맡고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하고 지는 빠지고 이성윤이한테 뒤집어 씌우고 뭐 그래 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뭐 확인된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런 인물들을 만난다 뭐 이런 뭐 카톡에 뭐 이상한 찌라시들도 돌아다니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만나는 분들을 보더라도 우리가 윤석열 씨에 대한 이 정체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계속해서 심도 있게 계속해서 유의 깊게 살펴봐야지만 우리 국민들이 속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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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 거짓말 또 하나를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기독자유통일당 그 홈페이지 kldp.kr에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성명서를 썼는데, 이거는 이상하게 또 네이버 다음 구글에서는 검색이 안 됩니다.
예, 의도적으로 기독자유통일당 홈페이지를 검색이 안 되도록 4.15 총선 전부터 이렇게 돼 있었고, 예.
예. 그러니까 옛날 홈페이지는 뜨는데 새롭게 등록한 거는 포털 줌만 이렇게 검색이 되고 안 되는데, 어쨌든 kldp.kr로 가시면 되는데, 더불어민주당의 가덕도 신공항 공약은 가짜 공약이다. 제가 이제 성명서를 써놨습니다. 왜냐하면 4대강 수중보를 환경을 파괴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철거를 문재인 정권이 추진하고 있고 22조 원을 헛돈 썼다고 그렇게 비난을 했는데, 산 바다를 파괴하는 가덕도 신공항을 28조 6천억 원을 들어가지고 한다고 합니다. 아니, 그 4대강 한 거 그것도 문제라고 다 없애자고 하는 사람들이 산을 여러 개를 깎고 바다를 메우고 환경 파괴라, 그러니까 이율배반적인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고 있고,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한 윤석열 검찰총장도 자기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헌법 체제를 수호하려고 노력하다가 핍박받은 사람인 것처럼 포장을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남재준 국정원장 구속시키고 대통령 구속시키고 국정원 해체하고 그 덕분에 그 여파로 기무사 사령관 자살하고 기무사 해체되고.
두 대통령 구속시키고, 예. 하여튼 이런 부분을 가지고 사람의 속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예, 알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옛날엔 내로남불이었는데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인데 요즘은 그냥 문로남불, 예, 예, 문로남불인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이런 문로남불식의 행위를 같이 만들어서 했던 사람, 과거에 전력이 있는 사람을 우리가 과연 대통령 후보자로 세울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우리가 정말 계속해서 유의 있게 살펴보면서 국민들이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엊그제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받는 탄핵 무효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그 윤석열 그 캠프 쪽에 그 가가지고 줄 대려고 <laughs> 와, 딱 엄청나게 막 빠르시더만.
예.
정강석하더만. 그 사람이요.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 먼저라고 문재인이 이야기했잖아. 사람이 돼야지. 너무.
사람이 먼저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북한 헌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예, 그죠.
예.
헌법 3조에 나와 있는데, 진짜로, 예.
예. 그 사람에는 계급 투쟁 의식을 가진 노동자, 농민, 군대만 사람입니다.
그죠.
여러분 사람 중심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그 기독자유통일, 아니, 저기, 이 방송은요, 매주 목요일, 금요일 오후 9시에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 저작권을 포기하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에 그냥 올려놓으십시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저희는 저작권, 저희가 공영방송입니다. 공영방송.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신료로 방송을 만드는 공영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다 가져가십시오. 예. 저희는 나라 지키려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하셨는데, 예, 하여튼, 예.
예. 예. 고생하십니다. 예. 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기독자유통일당이 그 우리 자유를 지키려고 자유를 지키려고 하다가 억압받으시는 분들, 고통받는 분들은 꼭 기독교 신자가 아니라도 좋으니까 기독자유통일당의 당원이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 고영일 대표님이 다 무료 변론도 해주시고 하니까.
아유, 나 다 무료 변론 한다고 하면 이거 또 덜컥하는데 우리 사무실 직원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그래요?
하여튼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진자유TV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시면 진자유TV가 지금 또 뭐 차단이 당해가지고 자유포커스 TV로 이제 세컨 채널을 만들었으니까 자유포커스 TV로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 해주시고 뭐 또 거기가 그 지금 조국하고 뭐 고소고발하고 뭐 싸우고 있습니다. 가서 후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자유포커스 저기 뭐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 알람 뭐 등등 아시죠? 많이 많이 해보셨죠? 아, 돈을 많이 쏘아서 주라고. 그게 더 어려우니까. 예, 아시겠죠?
자, 하여튼 우리가 우파 유튜버들이 최근 탄압을 받고 있는데요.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이제 구글 코리아와 전쟁을 선포하려고 하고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우리 당비도 내주시고 또 우리 성상훈 기자님 계신 지금 글로벌 디펜스 뉴스 이쪽에도 여러분 많이 후원해 주시면 우리가 대한민국을 반드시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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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힘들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